음, 안녕하세요. 박영춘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마음 잡고 한 세 편 정도 녹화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크리스마스도 끝나고 해서, 아, 국토계획법 여러분 너무 딱딱하고 어려워서 여러분들 지루하시잖아요. 저도 역시 국토계획법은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국토계획법을 제가 굉장히 잘했고, 어, 저는 용어 자체를 많이 이해를 하기 때문에, 어, 남들보다 그만큼 실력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국토계획법은 어렵, 어렵지만 반드시 통과해야 될 법입니다. 기본이 되는 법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국토계획법 육 편, 어, 개발밀도관리구역하고 기반시설 부담구역. 여러분들 이 두 개가 용도, 그 토지이용 계획원에 딱 얹혀져 있다. 경매를 받았, 받았어요. <laughs> 그럼 당황스러울 수도 있다니까요, 여러분. 당황스러울 수도 있어요. 사람들, 사람들은 이런 용어 자체를 모르고도, 어, 낙찰을 받고 그러는데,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제가 광고해드렸던 대로 성장관리 구역, 성장관리 계획 구역을 낙찰받은 우리, 어, 블루오션 교재까지 백팔십팔만 원짜리 교재를 구매하신 사장님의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 생산녹지지만, 생산녹지를 받았지만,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옆에 성장관리계획 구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뭐예요, 이거? 생산녹지는 건폐율 이십 퍼센트죠. 그렇지만 성장관리계획 구역으로 딱 정해지면 건폐율 삼십 퍼센트. 그죠? 거의 뭐 계획관리지하고 똑같은 땅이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땅들 우습게 보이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경매를 하는 사람 중에 최초로 저희 구독자분이 또 저희 블루오션 교재 구매하신 분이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박수, 뭐, 어, 구억짜리를 오억에 받으셨는데 실질적으로 계획관리지하고 땅값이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지금 거의 한 십억이 넘습니다, 여러분. 그죠? 이렇게 대박 쓰신 사건, 공법을 잘하면 이런 게 나와요, 여러분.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부 여러분들 올해하고 내년, 아니 이십사 년, 이십오 년까지도 제가 볼 때는 세계적인 금리는, 어, 내년에 미국의 뭐 일 퍼센트 정도, 일 퍼센트 정도 금리가 인하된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그래도 사 점 몇 프로잖아요. 그죠? 내후년에 일 퍼센트 정도 금리가 인하된다 하더라도 우리 삼 퍼센트대예요. 옛날에 우리가 부동산 호황기 때 물론 금리가 떨어진다고 해서 부동산이 같이 뭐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비동조화 현상도 많이 있으니까 앞으로 이 년에서 삼 년 동안은요, 좋은 부동산을 싸게 낙찰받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옵니다, 여러분. 저도 역시 그 기회를 지금 내년부터 노리고 있고요. 원래 올해 하나 낙찰 받으려고 했는데 올해는 좀 이렇게 강의 때문에 사실은 많이 시간이 없었어요. 내년부터는 좀 강의 줄이고, 어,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어, 나서볼까 생각하는데, 어쨌든 간에 여러분, 이렇게 앞으로 이, 삼 년 동안은 준비하십시오. 지금부터. 알아야지 면장을 할 거 아닙니까? 알아야지 토지를 아까처럼 이런 거 낙찰을 받고, 그죠? 정말 건축 허가권이 살아있는 거 낙찰을 받고, 맹지 낙찰을 받고, 그죠? 그 다음에 무허가 미등기 불법 건축물, 그죠? 위반 건축물, 등기부도 없고 건축물장도 없고 그런 땅 낙찰 받아서 대박 터뜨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공부하는 목적이 그렇게 대박 터뜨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 그, 그렇잖아요? 그래서 강의 교재는 제가 십이월까지만 판매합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강의 교재 판매에 대해서는 제가 요구하고 나중에 이제 그것은 후단에 말씀드릴게요. 이 강의 끝날 무렵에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강의부터 시작하겠을게요. 자, 오늘은 그래서 개발밀도 관리구역 간단하게 짚어볼 거예요. 어, 다음 시간에 성장관리 계획구역 중요하니까 개발밀도 관리구역하고 기반시설 부담구역 요거 굉장히 이것도 체크해야 될 사항입니다. 자, 볼게요. 제 교재를 먼저 보겠습니다. 원래는 뭐 건폐율, 이게 용도지역, 용도구역 이런 걸 좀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이런 거 다 아시죠? 뭐 설명 안 해도 모르시는 분은 제 기본 교재 있으니까 다 보세요. 기본 교재 아예 상세하게 실어놨으니까 기본, 기본 교재 보시면 충분할 겁니다. 어, 개발밀도 관리구역. 우리가 이제 토지이용 계획원에 개발밀도 관리구역 또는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고 딱 찍혀 있어요. 그런데 이걸 우리가 공부도 안 하고 낙찰을 딱 받아버렸네. 이제 낙찰 받고 난 다음에 이제 당황스럽죠. 이제 낙찰 받고 난 다음에 엄청 당, 당황스러워요. 저한테 전화 옵니다. 그 건축허가권 승계 안 된다고 해서 그런 것들 저한테 전화, 그러니까 속된 말로 죄송하지만 사고치고 저한테 전화 와요. 사고치고. 아니, 사고치고 전화하는, 저를 귀찮게 하는 사람은 제가 상담 안 해드려요. <laughs> 교재도 안 팔고 그런 분들. 간 보는 사람들 있죠, 왜? 응? 뭐 해결되면 교재 살게요. 저는 그런 분한테 교재 팔고 싶은 마음도 추워도 없어요. 그런 분들한테 교재 팔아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제가 얘기한 핵심 블루오션 몇 가지, 한 열대 가지 정도 있다고 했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세 가지는 제가 네 가지, 다섯 가지 정도는 블루오션 교재 실어놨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해도 이 블루오션 교재만 가지고도요 얼마든지 떼돈 벌 수 있어요. 돈 벌 수 있습니다. 저 간 보려고 하는 분들 절대 교재 사지 마세요. 저도 피곤합니다. 그런 분들. <laughs> 뭐 팔고 싶지도 않고. 자, 그래서 오늘 개발밀도 관리구역과 기반시설 부담구역. 자, 우리가 이제 토지이용 계획원에 이렇게 이 경매 물건이에요. 공장인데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고 돼 있어요. 딱 토지용 여기 사건 번호 있으니까 찍어보세요. 이 물건이 좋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강의 교재로 쓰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고 내용, 내용들이 그런 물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제가 몇 개 뽑아봤거든요. 기반시설 부담구역 물건, 기반시설 부담구역 물건, 물건, 기반시설 부담구역. 여기 사건 번호 다 있으니까 한번 쳐보세요, 여러분들께서. 그러면 토지이용 계획원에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고 딱 찍혀 있습니다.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고. 그리고 개발밀도 관리구역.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사실은 이건 말 그대로 한마디로 속된 말로 할게요, 여러분. 젖 같은 거예요, 진짜 이거. 이거요.
말 그대로 건폐율, 용적률을 오십 퍼센트까지 삭감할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 향후 이 년에서 삼 년 이내에 어, 지금과 같은 속도로 개발이 계속 된다고 한다면 기반시설이 부족할 도로라든가 하수라든가 뭐 상하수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기 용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부족할 것을 예상해서 개발밀도 관리구역으로 딱 지정해버립니다. 개발 일단의 토지를 갖다가 법조문 제가 보여드릴게요. 개발밀도 관리구역으로 지정을 해버려요. 이것도 국토계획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내가 용적 건폐로 갖다가 오십 퍼센트 쓸 수 있는 걸 아니면 또 백 퍼센트 쓸 수 있는 걸 이때는요 오십 퍼센트 줄어요. 그만큼 기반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에 기반시설이 부족하기 때문에 들어오지 마라 이거예요. 들어오지 마라. 잠시만요. 들어오지 마라 이거예요. 힐링 보따리가 누구셔? <laughs> 아이디는 좋네. 힐링 보따리. <laughs> 들어오지 마라 이건데, 만약에 여러분들 토지에 이 개발밀도 관리구역이라고 딱 얹혀져 있으면 기분 좋겠어요? 그래도 이런 것은 알고 경매를 하자 이거지. 그죠? 그리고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이것도 기반시설 부담구역. 이런 물건들도 기반시설 부담구역이에요. 그러면 낙찰받은 사람한테 부담한다는 거니까, 그죠? 부담을 시킨다는 거니까 그만큼 더 개발할 때 부담이 되겠죠. 그죠? 세금적인 면에서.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낮게 받는 요령이 필요한 거죠. 이런 것도 무턱대고 그냥 쿵 받아버리면 부담이 나중에 개발할 때 많이 된다니까요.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살펴볼 거예요. 이건 뭐 깊게 살펴볼 거 아니라. 자, 우리가 많이 헷갈리는 것들 용어들이 있죠, 여러분. 많이 헷갈리는 용어들이. 개발분담금, 초과이익 환수, 기반시설 부담금, <laughs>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고 있어요. 그죠? 이런 구역에서는 기반시설 부담금이 있어요. 부담금이. 당연히 부과되죠. 그죠? 개발분담금은 우리가 개발행위를 통해서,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서 건축물을 짓는다든가, 그죠? 토지를 형질 변경한다든가, 그죠? 그만큼 지가가 상승될 거 아니에요. 임야를 개발해서 대로 만든다든가, 아니면 농지를 개발해서 공장으로 만든다든가, 지목이 변하면 그만큼 토지의 지가는 상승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토지의 지가 상승분에 대해서, 그죠? 개발 분담금을 때립니다. 모든 개발행위에 대해서는. 이게 바로 개발 분담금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초과이익 환수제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재건축할 때, 그죠? 보통 이것은 뭐 오십, 십에서 오십 퍼센트 때리죠. 이 초과이익 환수제는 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개발이익을 환수를 해버리죠. 그죠? 개발 분담금은 뭐예요? 우리가 지목이 예를 들어서, 지목이 예를 들어서 뭐 농지에서 대로 바뀌었다. 그러면 그만큼 차익이 생겼을 거 아닙니까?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것도, 그것도 부과를 합니다. 제가 밑에 표로 정리해놨어요. 그리고 기반시설 분담금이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반시설이 부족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어떤 그런 예정지가 있어. 이것은 비도시 지역에 적용합니다. 주상공에는 적용하지 않고요. 녹관농자에 적용합니다. 비도시 지역에. 비도시 지역에 국가에서 기반 도로라든가 상하수도라든가 그런 거 깔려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그죠? 세금을 걷는 것보다 그걸 설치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 일부를, 일부 개발 비용을 그런 기반시설 부담, 부담을 개발자에게 분담시킨다 이거예요. 그래서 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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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기반시설 부담 구역이라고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부담, 개발, 기반시설 부담 구역에는 기반시설 부담금이 부과돼요. 국토부 육십칠 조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개발, 기반시설 부담금이 기반시설 부담 구역에는 있어요. 구역에는. 제가 구역과, 그죠? 아, 이거 또 설명해야 되나? <laughs> 구역과 계획, 이제 설명 안 해도 알겠죠, 이제. 그죠? 육백사십 강부터 그냥 누누이 얘기했으니까. 자, 그럼 기반시설 부담금이 적용이 되는데, 이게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적용이 돼요. 평균. 그러니까 이게 정확한 공식은, 이 기반시설 부담금의 공식은 여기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면 뭐 알겠어요? 그죠? 이거 보면, 이, 이 표, 이 계산식 보면 알겠냐고요. 저도 몰라요. 저도 모른다고요. 그래서 기반시설 부담금은 통상, 통상, 그죠? 토지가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추가로 부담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된다고요. 근데 여기 또 기반시설 부담 구역으로 돼 있다면, 그죠? 기반시설 부담 구역으로 돼 있다면 또 불, 또 뭘 해야 되겠어? 만약에 내가 이 토지를 개발하려고 그래. 비도시 녹관농자에 지, 지정되잖아요. 그죠? 개발 행위를 했어. 개발행위 허가를 얻어서 만약에 이게 농지를 갖다가 대로 바꿨어. 그러면 기반시설 부담 구역이야, 얘가. 그럼 기반시설 부담, 부담금뿐만 아니라 여기다 플러스 뭐예요? 아까 나와 있잖아요. 개발분담금 두 가지를 납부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기반시설 부담 구역으로 돼 있다면 내가 이 토지를 개발하려고 그래. 그러면 기반시설 부담금도 납부해야 되고 여기다가 플러스 개발부담금까지 납부해야 되잖아요. 그죠? 두 개를 납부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기반시설 부담 구역이라고 돼 있다면 개발 압력이 높, 높은 건 사실이에요. 개발 압력이 높은 땅은 맞는데 우리가 그만큼 세금적으로 부담이 많이 된다 이거지. 그죠? 그냥 기반시설 부담구역이 아니고 일반 토지를 개발하려고 하면 녹관농자에서, 그죠? 비도시 지역에서 녹관농자에서 토지를 개발하려고 하면 개발 부담금만 내면 돼. 개발에 관한 세금은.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기반시설, 여기처럼 기반시설 부담금 구역이라고 딱 토지이용 계획안에 얹혀졌다면 기반시설 부담금도 추가로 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추가로.
이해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땅들을 너무 높게, 물론 좋은 땅이긴 해요. 좋은 땅이긴 한데 너무 높게 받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나중에 개발 시에 소-, 세금이 이중으로 막 쳐맞는데? 쳐맞는다는 거 제가 나쁜, 저 강의 또 처음 듣는 사람 또 오해할라. 제가 쳐맞는다, 뭐 개하수 그런 것들을 용어를 제가 자주 쓰거든요. 그 다음에 뭐 존버한다 그런 얘기를 많이 쓰는데, 그것은 여러분들 나, 제가 마, 나쁜 의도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 그 저기 그 기억하기 쉬우라고 그렇게 한 거니까, 뭐 제가 그래요. 뭐 존, 존나게 버틴다 해서 존버한다, 어? 그죠? 그 다음에 뭐 개하수네, 그죠? 그런 얘기를 쓰는데, 그런 얘기들 좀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나쁜 뜻으로 받아들이지 말아 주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기반시설 부담금으로 돼 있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개발 밀, 아니면 기반시설 부담 구역에서 낙찰을 받고자 할 때는 조금, 어, 가격을 너무 높게 쓰지 마라. 어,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근데 뭐 이게 뭐, 뭐 천년만년 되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이 지나면 소멸이 돼요. 일정 기간이 지나면 소멸되니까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 제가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는데, 어, 통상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부과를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하나는 여러분들 좀 헷갈릴 수 있는 것들이 바로 그거거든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개발밀도 관리구역, 그 다음에 기반시설 부담구역, 그죠? 성장관리계획구역. 이 성장관리계획구역에 대해서는 제가 국내 최초로 저희, 어, 블루오션 교대 구매하신 분이 낙찰을 받았다고 했죠. 아주 그냥 대박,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대박을. 그죠? 대박을 터뜨렸다고요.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뭐예요? 주상공에 지정이 되는데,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에 지정이 되는데, 그죠? 그죠? 되는데, 기반시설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곳. 그러니까 이런 것은 진짜 개발밀도 관리구역이라고 하면 이런 땅을 사면 좀 나한테 좀 불리하죠, 많이. 그죠? 왜? 용적률이나 건폐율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니까. 안 좋죠? 안 좋아요. 그리고 기반시설 부담구역. 요것도 역시 세금을 개발부담금하고 플러스 기반시설 부담금, 기반시설 부담금 두 가지를 낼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죠? 두 가지를 낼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높은 가격에 낙찰은 받지 말자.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성장관리계획구역. 요것은 제가 바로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요것은 기회의 땅. 제가 어, 일전에 한번 그런 말씀 드렸을 거예요. 성장관리계획구역 이천이십사 년부터 대한민국 토지가 요동친다. 그런 강의 제목으로 한번 제가 어, 강의를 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그래서 그 조회수도 뭐 몇만 회 되더만, 그죠? 제 유튜브, 제 유튜브 여러분 조회수가 몇, 몇만인지 알, 알려드릴까요? 제가 여기 이제 타이틀에다 항상 그렇게 써놨는데, 제 유튜브 조회수가 어, 육십오만 넘었네. 육십오만 천칠백 회예요. 그죠? 구독자는 뭐 만 사천 명밖에 안 되지만, 그죠? 육십오만 회. 어마어마하죠? 시청시간 요렇게, 그죠? 구독자 일만 사천 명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굉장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어, 그만하고, 어쨌든 간에 자, 요런 것들이 이제 경매 나왔을 때 한번 보고요. 자, 그러면 법조문 한번 볼게요. 자, 개발밀도 관리구역 국토계획법 육십육 조에 나와 있습니다. 나머지 시행령에 더 자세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제가 이 책에다는 수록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개발밀도 관리구역이라고 제가 경매 물건을 찾아보니까 없어요. 이건 제가 물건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 <laughs> 한번 몇 개, 수십 개를 갖다, 수백 개를 갖다 겨, 어, 나올 만한 곳을 갖다가 검색을 해봤는데도 어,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개발밀도 관리구역의 경매 물건은 못 실어놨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특광시군은 특광시군이죠. 주거, 상업, 공업지역이죠. 그러니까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기반시설이 부족할 것 같은, 기반시설은 뭐예요? 도로, 뭐 상하수도, 전기, 가스, 뭐 이런, 이런 것들이죠. 그죠? 그런 것들이 기반시설이에요. 뭐 공원, 뭐 그런 것도 기반시설이고, 주거, 상업, 공업지역의 개발행위로 기반시설의 처리, 공급 또는 수용 능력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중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한 지역을 개발밀도 관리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죠? 그리고 건폐율 또는 용적률을 강화하여 적용한다. 강화. 딱 이 강화라고 돼 있죠. 제가 이제 부연 설명을 해놨는데, 개발밀도 관리구역에서는 용도지역에 적용되는 용적률 최대한도 오십 퍼센트 범위 안에서 건폐율 또는 용적률을 강화 적용한다. 이렇게. 그러니까 좋은 땅이에요, 나쁜 땅이에요? 좋은 땅이에요, 나쁜 땅이에요? 새로 신축하시는 분들한테는 겁나게 안 좋은 땅이고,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아무 관계 없어요. 그죠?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아무 관계 없다고요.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개, 개발밀도 관리구역에 건물이 멋지게 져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멋지게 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럼 이걸 낙찰받는 건 아무 관계 없어요. 다만, 다만 국가가 기반시설을 확충하기 전까지는 계속 이 구역이 유지되겠죠. 근데 언젠가는 확충하겠죠. 그죠? 언젠가는 그것도 국가의 사업이니까, 국가의 공익을 위한 사업이니까 당연히 그런 기반시설 설치에 관한 것들은 국가의 의무니까 당연히 국가가 해줘야 되겠죠. 시간이 지나면 해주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 이 나대지를 받았어. 내가 나대지를 받아가지고 건물을 올리려고 그랬어. 그죠? 그런데 기반시설, 아니 개발밀도 관리구역으로 딱 지정돼 있는데, 그러면 뭐예요? 건폐율 용적률을 오십 퍼센트까지 밖에 적용을 못 받을 수 있어요.
건폐율이 만약에 팔십인데, 팔십인데 건폐율 사십 퍼센트밖에 적용 못 받을 수 있다니까요. 용적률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불이익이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기존에 건물이 있는 것들을 낙찰받는 건 상관없다. 제가 봤을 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런 건 상관없지만 나대지를 낙찰받아서 이걸 허름한 건물을 낙찰받아서 내가 이걸 때려 부숴버리고 이쁜 건물을 짓겠다라고 한다면 요 법률을 검토를 해봐야 된다 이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기반시설 분담구역은, 자, 기반시설 분담구역. 요것은 시행령에 잘 나와 있어요. 육십사 조, 육십오 조, 육십육에서 칠십 조까지 기반시설 설치 비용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반시설 부담구역에 이런 물건들이 다 경매로 나왔어. 이런 경, 이런, 이런 물건들이 경매로 나왔어요. 이렇게 물, 물건들이. 그러면 이런 기반시설 분담구역이라고 돼 있으면 여기에는 말 그대로 분담한다, 부담한다고 돼 있잖아요. 그죠? 개인한테 부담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기반시설 부담금도 납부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개발 부담금도 납부해야 되고, 두 가지 세금이 중복돼서 과세가 될 수 있다. 왜 이렇게 기반시설 부담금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평균, 저는 몰라요. 공식은 몰라요. 그러니까 대략, 대략 파악해보니까 토지가액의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추가돼서 부담되더라. 근데 아까 자세한 공식은 위에 있지만 저도 <laughs> 계산할지 몰라요. 모르면 지자체에다 물어보세요. 그죠? 지자체에다 물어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모든 건축물에 다 적용되냐? 그건 아니고요. 연면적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초과하는 건축물을 건축할 때 기반시설 부담금이 부과됩니다. 이백 제곱미터 이상. 근데 웬만한 건물도 이백 제곱미터 안 넘는 게 있나요? 이백 제곱미터라 봤자 육십 평밖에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웬만한 것들은 다 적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우리가 이런 경매물건 낙찰을 받고자 할 때는 이중으로 세금을 납부할 수 있으니까 조금 어 뭐 너무 무리하게 금액을 쓰지 말자. 저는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이렇게 법조문을 제가 실어놨거든요. 여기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들, 그리고 뭐 여기 기반시설 비용 산정 기준, 부과 대상 및 산정 기준이라고 했고, 부과 대상은 이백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신축 증축행위, 그죠? 그런 거. 다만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고 신축하는 경우에는 기존 건축물의 건축 면적을 초과하는 건축행위만 부과 대상으로 한다 라고 돼 있죠. 그죠? 근데 만약에 맨 땅에다가 <laughs> 맨 땅에다가 건물을 지으려면 다 적용받는 거고, 기존 건축물이 있어. 그래서 맨 땅에다가 건물을 지으려면 이 이백 제곱미터가 넘으면 다 적용받는 거고, 기존의 건축물이 있어, 이렇게. 그죠? 기존의 건축물이 있어. 근데 요걸 때 부숴버리고 신축을 할 경우에는 이 기존 건축물의 면적은 빼준다 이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기존 면적 건축물보다 초과되는 것만 부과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더 훨씬 유리하겠죠. 그죠? 기반시설 부담 구역 내에서 경매를 낙찰 받으면 건물이 없는 것보다는 건물이 있었던 게 더 좋겠죠. 그죠? 아무래도 이 좀 더 많이 이익이 되니까. 자, 그래서 어, 요렇게 제가 이제 한번 <laughs> 이거 봤는데 여러분 저도 이게 뭔 말인지 몰라요. 이거 이천이십삼 년 기반시설, 이것은 이제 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 시행 규칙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기반시설 표준설비 및 단위당 표준 조성비 고시에서 기반시설 표준 설, 뭐 시설 용량에서 일 제곱미터당 칠만 구천 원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도로는 뭐 십육만 칠천 원, 공원은 이렇게, 녹, 녹지는 이렇게, 그래서 밑에 표가 나와 있. 근데 이게 저도 몰라요. 우리 경매하는 사람 이것까지 공부할 필요 없다 생각합니다. 근데 단지 시행 규칙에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옮겨봤는데 여러분들 이거 뭐 외우시지 마세요. 또 밤새도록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기반시설 분담 구역도 토지가액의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추가로 어, 부담이 된다. 그렇게 보시, 그렇게 보시면 돼요. 물론 제 이 좀 제가 생각하는 거거든요. 제가 이걸 좀 이렇게 자세히는 안 봤지만 저 정확히 계산할지는 모르지만 대충 계산해 보니까 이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죠? 물론 이보다 더 적을 수도 있습니다. 이 이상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네. 민간 개발사업자가 부담하는 부담률은 백분의 이십으로 하며, 그죠? 이 항에 따라서 이 항이 어디에 아까 그 위에, 그죠? 백분의 이십오 범위에서 가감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어쨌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이제 계산식은 아까도 제가 <laughs> 보여드렸지만 여러분 이거 <laughs> 아, 나 이거 진짜 참 갈수록 법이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그죠? 계산식에서 부담률은 백분의 이십인데 지역의 건물의 규모, 지역 특성 등을 고려하여 백분의 이십오까지 할 수 있다. 요 내용이거든요. 부담률 여러분 계산하십시오. 이거 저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모르고 요, 요거 내용도 제가 추가적으로 적어놨습니다. 저 이 내용도 몰라요. 단지 저는 이백 제곱미터 초과하는 건축 연면적 부담률만 알고 있습니다. <laughs> 요거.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뭐 깊게 알 필요 없고요. 어쨌든 기반시설 부담구역하고 어, 개발이익 환수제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고요. 어, 뭐 이런 거 뭐 아시죠? 이거 뭐 개발이익 분담금 요거 뭐 다 다 다르죠? 도시지역과 비도시지역 뭐 요렇게 구백 제곱미터 이상, 음, 천육백오십 제곱미터 이상만 뭐 이렇게 부과하는 거 이런 것들, 그죠? 제가 다 강의 제 교재 내용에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또 하나 이제 없어요. 없고 중요한 건 이제 요거예요. 요거 성장관리계획구역. 제가 요것은 어 일전에 강의를 했습니다. 일전에 강의를 했는데 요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할게요. 바로 이제 육백사십사 강인가 거기서 할 거고요.
그래서 생각할 거 이거 이제 제 교재 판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교재 판매는 이렇게 메인 교재, 그 다음에 블루오션 교재 이렇게 해서 어, 백팔십팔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메인 교재는 팔십팔만 원, 천삼백 페이지하고 어, 보조 파일 오십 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팔십팔만 원이고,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백 퍼센트 된다. 맹지, 무허가 미등기 등 요것이 이제 한 이천 페이지 이상 돼요. 요거 정말 우리가 경매를 공부하는 최고의 목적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경매를 공부하는 겁니다. 그죠? 기본 교재는 조금만 누구나 노력하면 뭐 한 이, 삼 년 노력하면 다 할 수 있지만 제 교재를 가지고 공부하면 한 이, 삼 개월이면 끝납니다, 여러분. 이, 삼 개월이면 끝나고요. 요것은 오 년, 십 년 돼도 여러분 몰라요. 예를 들어서 대부분 다 사고치고 저한테 전화가 와요. 그러지 마시고 사고치고 이제 앞으로 전화 오면 전화해서 상담 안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요. 한글 파일 원본 그대로 드리니까 여러분들 추가 삭제, 검색 뭐 다 쉽습니다. 그 다음에 뭐 경매 사례, 판례, 법조문 등을 직접 분석해 놨으니까 어, 여러분들 알기 쉽게 해놨고, 어, 내년부터 이제 이렇게 바뀝니다. 내년부터는 올해까지만 제가 이제 이렇게 블루오션 교재, 기본 교재하고 블루오션 교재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지만, 그죠? 지금 현재는 요 아래 내용들이 다 이 블루오션 교재에 들어가 있어요. 블루오션 교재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내년부터는 요렇게 그린벨트 오십, 뭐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백오십, 맹지 백, 불법 위반 무허가 건축물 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따로따로 찢어서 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부담이 많이 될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부담이 많이 되니까, 물론 뭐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백 퍼센트 하는 방법, 건축허가권 백 퍼센트 받아오는 방법, 요걸 뭐 백오십만 원 주고 사시려면 요것만 사세요. 뭐 요것만 제가 따로 뭐 백만 원, 백만 원 받으려고 제가 십 년 동안 이렇게 노력했습니까? 하겠습니까? 지금은 요걸 다 합쳐가지고 백팔십팔만 원이지만 내년부터는 요렇게 중요한 거 블루오션 교재 핵심 요것은 다 백만 원 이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머지는 뭐 최소한 오십, 뭐 오십, 뭐 오십, 칠십, 삼십 뭐 이렇게 다 배분을 했고요. 어쨌든 요 세 가지는 제가 제 이 블루오션 교재를 구매하신 분들한테 항상 그랬어요. 요것을 나중에 다른 사람한테 규-, 공개를 하게 되면 우리만의 블루오션이 그만큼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제가 신신당부하거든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올해 안에 교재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바로 이제 이어서 성장관리계획구역, 어, 정말 낙찰받은 사례까지 해서 한번 멋지게 한번 여러분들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